한 거야?
어. 아, 이거 뭐야? 이거 왜 자꾸 날 쳐?
자, 지금부터 주변을 잘
발전
더 올려, 더 올려.
찾아봐야겠죠. 주변 찾으면서
좀만.
발전기라도
뭐 찾아야 돼, 얘들아?
마커.
마커 찾아야 돼요. 글쎄, 뭘까? 찾으면 선생님이 힌트를 줄게요. 마커가 어디 있는지.
아니 선생님
카메라 보고 뭐 찍어야 돼요, 선생님?
네.
이걸로 뭐 찍어야 될까? 맞아요.
뭐 찍어야 돼?
찾는 법 친구들 찍어주세요.
나를 찍으라고.
나 찍지 마.
함정 찍어야 돼.
나는 안 찍지 마.
난 안 찍어도 되지?
녹음되지롱.
아, 진짜?
진짜로?
응. 동영상.
아, 맞네. 메메소바 맛있겠다.
녹음됐다, 그거.
왠지 저거 왠지 유플러스 카메라.
이거 플러스 카메라.
엄마 이한테 뭔가 있을 거야.
나 계속 재채기 하는 거 듣겠는데?
아, 여기 맨날 에치 에치 이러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코가, 코가 너무 간지러워, 진짜.
선생님, 다른 애는 문화의 집 선생님 안 갔어요.
다른데 어 문화의 집 쌤은 안 갔어.
아, 내일은 문화의 집 가는.
어 맞지. 근데 내일 태풍이 온다 해가지고
야, 왜 안 보이지?
아,
걱정이다 야. 근데 오늘 안 하고 얼마나 다행이고.
지금은 아직 없는 거.
찾았다.
빨리 빨리
어 해봐봐. 뭐 나와? 문제 나와?
야,
네. 어 문제가 나와야 돼. 선생님 없어요?
아, 좀 가만히 놔둬봐.
어. 이거 떼면 안 됩니다. 붙여놓으세요. 알겠죠? 문제 나왔어? 문제가 안 나와요.
아, 조금 멀리서 들어오세요.
어 나왔다.
나왔다.
문제 나왔어.
여기 먼저 나왔다. 여기 먼저 나왔다.
이거 보내줘.
탐정아.
그걸 보내줘. 카메라 보내고? 내가 카메라 봤는데?
데이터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 와이파이?
그거 보내.
데이터예요? 네. 와이파이가 없, 어, 왜 잘 안 될까? 네, 여보세요?
네. 왜 펜을 들어?
나왔다.
어.
보내. 오케이, 가자. 아이, 가도 되나?
가자, 우린 가자.
어, 어린.
아, 잠시만요. 네. 김의용이가 누구야? 너 이 B조야. 어, 그러면, 네, 있어요. 그러면 다시 돌아갈까요? A조는 한 명도 없나요? 어, 너 어디 있는지 알지? 네. 어.
음, 딴데 한번 살았다 나왔다.
애들 빨리 하고 있겠지?
다른 건 없어요?
팔 아프다, 되게.
아, 나, 나 시키잖아. 그러지 마. 확인했나?
어, 나도 지키겠다. Oh my god.
하긴 한데.
이건 안 돼.
니네 친구야?
응. 아! 메시지로 보내야 되나?
어차피 360도라서 계속 찍어야
어, 기억 해봐야겠다.
한번 일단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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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메시지로도 보내볼게 한번.
잠시만 이거 들고 있어줘. 이거 높게 들고 있어.
저희 저희 언제 가나요?
우리 안 타도 기다리고 있는데.
알았어요. 여기 일단은
어, 다른 거 해보자.
일단은 들고 다른 걸로 가볼게요. 어, 뭐, 괜찮아. 이것만 뗄게.
탐정아, 곳곳을 잘 살펴주렴.
네, 맞아요.
현정이?
탐정아.
아니 들으라.
잘 찾아보자.
현정이랬지. 현정이 아니랬지.
일단은
들러.
탐정이를 안 했어. 너 자꾸 너 나올까봐 그러지 너.
응.
이거는 언제 해요? 카메라 지금. 이거는 지금 찍고 있어요, 친구. 이거 찍고 있니?
네.
아, 머리 못 들고
어, 어,
네.
자꾸 내릴래?
아니, 아니, 확인한다고 그런 거야.
아, 이렇게 안 하면 자기 몸 찍나?
이게 다 들키려는 거 아니야?
R E A L.
이게 뭔가 의심스러워졌어.
어, 맞아요.
선생님이랑 같이 가야 되지 않을까?
응?
어, 와이파이 안 잡힌다 이거. 데이터 쓰라고. 데이터 많이 없고 이런.
아니 오늘 지났는데 뭐가?
어, 찾아봐.
있는 게 있어.
어.
아,
어.
이만 어디 있을까? 아이폰이가.
응.
에이. 선생님 따라오세요.
너 그럼 네가 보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아, 어쩌지?
백수영 괜찮아 백수영.
어, 조심, 조심, 물 조심.
안 젖었어요.
맞아요.
어, 그거 바꿔와야 돼. 안 돼요? 이거 아예 안 돼요?
아니 안 돼요.
선생님, 얘 폰이 아이폰이에요. 그래서 그런 거야. 아, 아이폰이라서 안 되는구나. 어, 그러면 너는 사람이 어, 폰을 바꾸는
백수영 얼굴 인식.
깔고 있어요? 데이터 괜찮아? 아, 너희 같은 조를 바꿔.
안 된대.
아, 그럼. 그래. 아, 이거 나 이렇게 잘. 됐다. 잠시만요.
어 벌레 붙었어. 어 카메라에 벌레 붙었어.
괜찮아, 벌레가 찍히고 싶었나 봐.
오.
가자.
출연 욕심.
출연 욕심.
어휴, 붙었는데요.
어. 아이 흔들지 마.
어, 날라갔다.
그럼 탐정 열심히 찾아봅시다.
야, 백수영 그 벌레
탐정은.
찾아보래.
나한테 왔잖아.
탐정은 찾아야 돼.
찾아보래.
너희들 탐정은 찾아야 돼. 선생님이 어디 붙여놨는지 몰라. 나무 이런 데 붙여놨으려나? 전봇대. 땅바닥도 있을 수도 있다.
땅바닥 봐봐.
땅바닥엔 없습니다. 비가 온다 그래서 어 됐어요?
저런 데 있을 것 같은데.
그거를 누구한테 보내야 될까? 그거 선생님.
어, 이런 데 있을 것 같은데 탐정님 갑시다.
그래, 맞아. 여기 있다.
아.
와. 잘 찾는다. 쌤 힌트 안 줬는데, 이번에.
조금 멀리. 된 거야.
응, 하고 있어.
되고 있는.
잘 가.
이거 봤어, 근데?
몰라, 봤겠지.
그게 문제지.
다, 다른데.
봤냐?
이름이 안 떠.
떴어요?
네, 떴어요.
카메라 먼저 가지 마시죠.
아이.
저희 같이 가야 되거든요.
일단 여기 주변 돌아보고 있을까? 왜 얘가 안 보나? 봤으면 좋겠는데. 우리들가 좀 생각하고 있을까? 항공항로 정사 중.
데이터 안 킨 거 아니야?
첫 수도 있고.
이겨?
보냈어요?
아니, 아니, 걔가.
아, 문자 메시지로 그럼 지금 보내고 있어, 문자 메시지로.
그니까, 이겨, 이거 그거라니까? 현알 뜬다니까?
근데 문자 요금
여러분, 여기가 넉넉한 터라고 불려요.
이게 현알 뜨 어.
넉넉해서.
현할 떠?
아까, 아까 내, 아까 내 태국
아까, 뜨, 뜨,
친구.
찾았네.
왜? 뭐지 이거?
이거 알려.
이거
여기서 내려놔.
어, 되게 잘 찾는다.
오케이. 너, 너는 메시지인데 왜, 왜 네가
저기도 뭔가
니가 찾고 있어.
나 짜고 있는 거야?
아니 내 눈에 보이는 걸 어떡해.
아, 우리 좀 기다리자. 세호
일단 이거 두 개.
한 번만 가고.
뭔가, 뭔가.
아니 얘 현할 맞아? 아 현재 활동도 뜨는데? 어 봤겠지? 아니 보고 있으면 보고 있다고
몇 개 보냈어요, 여러분?
세 개예요.
세 개?
세 개 보냈어요.
음, 많이 보냈다. 바쁘겠다, 수사대는.
안 읽어?
푸느라.
아니 페북에 읽는다는 그게 안 와. 그래서 메시지로 지금 다 보내고 있어.
어, 조금만 뭐 대리야.
어 아니 조금 조금 좁혀봐.
애기들 완전 귀엽다.
아이씨 어쩌라. 아
어, 저기 뭔가 의심스러워.
뭔가 저기 있을 필이야.
탐정님. 저기요.
찾고 있어요. 열심히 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학교 어디예요?
두송 두송중학교야.
두송중이요. 두송?
응.
어, 몇 학년이야? 1학년. 1학년?
얘들아, 높여.
그렇지, 잘하네. 잘 찾네.
오케이, 오케이.
자유의 여신상이 되어야만 할 것 같은데.
아, 자연스.
여기 있어!
오케이.
이때. 쫓아가 이때. 야, 김도현 빨리 뛰어서 찍어야지.
네.
너무 느려 터졌어.
아이고 참 죄송합니다.
뭐야?
근데 사람 면상 뭔데?
사람 얼굴도 뜨네.
얼굴이 나왔어.
우와.
얼굴이 나왔어?
신기해.
설마 사진 갖고 해야지 어떻게 추측하냐?
추측이 가능할까?
근데 네이버에 그거 사진 검색해주는 거 있지 않나?
그렇지.
애들이 할까?
뭐 갑자기 안 보내줘.
멍청해서.
자, 여러분 차 조심, 차 조심.
여긴
건너가야 돼요?
네, 건너가야 돼요.
인도인데.
횡단보도로 건넙시다. 조심.
막 버스 같은 데 붙어 있는 거 아니야?
네, 그건 아니야.
버스 움직이면은 아니래.
응, 그건 아니야.
응, 그거 아니야. 단호박. 복사형님.
자, 여기는 인문관이에요. 여기 예쁜 여자 언니들이 많아요.
어.
하플리야. 하플.
근데 우리도 여잔데.
넌 예쁘, 아니, 아니야.
뭐라고?
아니.
뭐라고?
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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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어, 나.
나 먼저 아까.
어, 깜.
아 여기 안 다니나? 안 다니. 씨.
오케이. 어, 뭐야 이것도.
어, 저거, 저거, 저거 어디서 많이 본 기억이.
여기 해.
이거 어디서 왔는데? 이상한데?
얘네들이 잘 풀겠지 뭐.
이게 똑똑하니까
난 보내기만 한다.
안에 들어가지 말고 밖에만 조사하고.
들어가는 거 아니니?
네, 쭉 가보겠습니다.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어, 와, 캐로 아니 포케 아니 캐로야?
캐로로 캐로로.
아 뭐야?
어디쯤 숨겨놨는지.
이거 어떻게 돼?
아, 이건 문자요금 많은 사람이 해야겠다.
나 좀 잘 찾는데.
근데, 어, 갑자기 채, 채영이 완전 활약하고 있어.
맞아 맞아 맞아.
아 근데 목이 물린 것 같아 나.
아, 풀에 쓸렸다.
조용.
담배 피는 사람도 찍기. 저기 막 있고.
여기 있나 봐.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뭐야 루피야?
근데 왜 이게 왜 여기 있어?
응. 빨리 뛰어. 난 찾으러 갈게. 덥다. 제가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잖아.
가고 보는 거야.
들어가는지 알아요, 친구들?
아니요, 몰라요. 기다립시다.
자, 어디로 가야 될까? 왼쪽일까? 오른쪽일까?
왼쪽!
왼쪽.
과연 그럴까?
네.
오른쪽.
오른쪽이에요.
오른쪽으로 인도가 있잖아.